우리나라가 하나 잘못하는 거 고쳐야 되는 거 정치인들이 이 영상을 분명히 보고 있어. 그래서 내가 우리 그들에게 아이디어를 하나 준다. 기초수급자 있죠. 주거수급자가 있어. 그죠? 대조로 30만 원 정도 줘. 기초수급자도 급수에 따라 다르죠. 근데 저걸 줘놓고 일을 못하게 해. 움직여야 국가 경제가 돌아가. 그거 받았다고 안 움직이면 국가가 그만큼 실업자를 가다 놓고 있는 거야. 주더라도 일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야. 이거 국회에서 수정해야 돼. 그럼 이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돈 몇십만 원 주고 나서 병신을 만들어 가지고 일을 못하게 하니까 사람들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환장을 하는 거예요. 그거 요만큼 줘놓고 꼼짝을 못하게 올가매 놓으면 이거 어쩌자는 거예요. 국회의원들 밥 안 굶어본 거야.